발명가는 모르지만 많이 사용하는 물건 top five입니다. 발명가 필요 없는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일. 치약 튜브. 천팔백구십이 년에 윌리엄 앤드류스가 미국에서 발명하여 치약을 위생적으로 보관하고 사용할 수 있게 만든 튜브 형태의 용기입니다. 이. 지우개. 천칠백칠십 년대에 조지프 프리스트리가 영국에서 발명하여 연필로 쓴 글씨를 쉽게 지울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. 삼. 종이컵. 천구백칠 년에 로버트 헨슨이 미국에서 발명하여 위생적으로 음료를 마실 수 있도록 일회용으로 제작된 컵입니다. 사. 라이터. 천팔백이십삼 년에 요한 볼프강 되베라이너가 독일에서 발명한 라이터는 불을 쉽게 붙일 수 있는 휴대용 장치로 초기에는 화학 반응을 이용했습니다. 오. 클립. 천팔백구십구 년에 조지 맥길이 미국에서 발명하여 여러 장의 종이를 간편하게 묶는 데 사용되도록 고안되었습니다.